안녕하세요. 하나 쇼터뷰 MC 정호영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스튜디오에 반짝반짝 빛나는 너무 사랑스러운 분이 오셨거든요. 바로 이름도 예쁜 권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패션 디자이너 권봄입니다.
되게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우선은 저희가 좀 섭외 요청을 처음에 드렸을 때 좀 기분이 어떠셨어요?
너무 설렜어요. 그리고 떨리기도 했고, 그래서 어젯밤에 한잠도 못 잤어요.
네. 그래도 너무 지금 예쁜데요. <laughs> 잠을 잘 자신 것 같이 피부도 블링블링하고 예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 보니까 패션이요, 남달라요.
이거는 제가 만든 옷이고요.
네. 네.
제가 전통을 좀 사랑하는 편이어서 그 전통 원단으로 트렌디하게 데일리 룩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갖고 그 이제 정통 소재로 만든 옷입니다.
오. 네. 이걸 지금 이제 어디서 살 수 있어요?
텀블벅이라는 사이트에서 펀딩하고 있는데 트레이닝 한복 세트랑 크롭 한복 세트 이거 이렇게 세 스타일이 올라가 있어요.
네. 네. 너무 잘 어울리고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디자이너 지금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개인 브랜드도 하고 계시고 또 회사 생활도 지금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네. 네. 네, 맞아요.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일은 제가 마케팅 쪽도 담당하고 있고 디자인도 하고 전반적인 전체적인 업무를 다 맡아하고 있어요.
안 힘드세요?
힘들다라고 생각하면 힘든데요.
네.
그 모든 거를 내가 다 배워서 내 브랜드에 접목시켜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멋있다. 이제 그걸 배워서 또 내가 브랜드 하는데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그런 마인드로 지금 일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내가 패션 관련 일을 해야겠다. 아니면은 아, 난 뭔가 옷이 너무 좋아. 이렇게 좀 빠지게 되신 계기가 있어요?
어릴 때부터 한국 드라마를 접하다 보니까 그 드라마 속 여주인공들이 나오는 옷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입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에서부터 시작됐었던 것 같아요.
네.
꾸미는 거에 관심이 많았었던 거는 저희 어머님께서 집에 이렇게 돌리는 재봉기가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럼 직접 만드셨어요?
네, 엄마가 멀쩡한 옷을 다 뜯어서 <laughs> 본인만의 옷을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입으시는 거예요.
네. 오.
그런 것도 봤었고, 엄마가 되게 독특하게 입으셨어요.
네.
이제 막 긴 롱 코트에다가 롱부츠 막 이렇게 신고 다니시고, 저희 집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인테리어가 있었어요.
오. 어. 오. 뭐예요?
이럴 때는 뭐예요 했을 때 궁금하면 그 광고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광고 나갔습니다. 네. <laughs> 알려주세요.
대형 거울이라는 거였는데, 네, 벽에다 붙이는 대형 거울들이 있었어요.
대형 거울?
그냥 그때 한창 유행했던 거울이었는데 저희 집엔 그게 무조건 있었어요.
네. 네. 오.
엄마가 옷을 사면 무조건 신발까지 다 네, 신발까지 다 신고 거울 앞에서 봤어야 했어요.
아, 이 핏을 어머니 진짜 짱이시다.
네.
그 영향을 그대로 받은 거네요.
네, 맞아요. 그걸 계속 보고 자라다 보니까 계속 꾸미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았고 그걸 못하게 하니까 불만감이 너무 생기고.
그러네요. 교복도 줄여 입으셨다면서요.
맞아요. 어릴 때부터 좀 마르고 키가 컸었어요. 원 사이즈로 뽑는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크게 이렇게 옷을 딱 입었을 때 태가 안 나니까 이건 못 입겠다라고 해서 원단을 사갖고 맡겨서 몸을 다 재갖고 맡겨서 입었었어요.
저희는 그렇잖아요. 그 학교마다 다 교복 디자인 다 다르고 교복 브랜드도 되게 다양하고 이제 그런 데서 저희는 사서 입는데 그런 게 전혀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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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학교마다 거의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아,
근데 제가 그렇게 원단을 사서 이렇게 딱 맞춰서 입은 후로부터 애들이 그렇게 또 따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졸업할 때쯤이면 이제 좀 있는 집 자녀들은 거의 자기 몸에 딱 맞게 해서 입었었어요.
오, 오, 당당해야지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소심하면 못해요. <laughs> 걸릴까봐 무서워서 못해요.
네. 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길거리에 다니면 이제 길거리에도 이제 청연 단속하는 사람들이 서 있어요.
아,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항상 잡혀서 가서 일 시키면 또 일해야 되고.
잡혀요? 어.
<laughs> 네.
그래도 항상 그렇게 고수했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걸 못 놓겠는 거예요.
음,
그 더 반항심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쵸, 맞아.
그래서 안 되겠다. 이 나라에서 못 살겠다.
그래서 탈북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안 그래도 다음 질문이 그거였어요. 혼자 오셨잖아요, 한국에.
네, 네.
혼자 오셨는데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제가 12년도 때 넘어왔었는데 그때는 별 단속도 별로 없었고 그리고 진짜 친구들이 막 산에 놀러 갔다가 길을 잃어서 중국으로 <laughs> 넘어간 케이스.
어, 진짜요?
네.
아, 산이 이렇게 연결돼 있나?
네, 연결돼 있나 봐요.
네.
그 길을 잃어서 뭐 넘어갈 정도로 그렇게 쉬웠어요.
어, 응.
근데 그 친구는 갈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죠.
네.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보미 씨는요? 산으로 넘어왔어요?
네, 저도 산으로도.
진짜요?
네.
그럼 그렇게 해서 중국으로 넘어가서 중국에서 조금 있다가 한국 오신 거예요?
네. 네, 중국에서는 이제 친척 집에 있다가 한국에 같이 가야 되는 사람들을 모집해야 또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응. 네.
또 그 사람들이 모집이 돼갖고 같이 한 5명 정도 같이 또.
네. 그때가 몇 살 때였어요?
그때가 만 17세.
네. 그럼 한국에 딱 와가지고 처음에 먼저 뭐 어떤 거 하셨어요?
처음에 와서 내 학교 컴퓨터 학원부터 갔고, 그리고 그 학교 가기 전에 그 검정고시를 먼저 갔어요.
네. 음, 네.
검정고시를 봤는데 아, 공부가 그렇게 어렵진 않네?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어려웠는데 제가 좀 초긍정적인 사람인가 봐요.
오, 자신감? 네.
저한테 되게 관대해요. 예를 들어서 뭐 100점짜리를 80점 맞았다. 너무 잘했는데?
잘했네. <laughs> 마인드 너무 좋다.
<laughs> 나 천재인가 봐 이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홍대라는 목표를 세우고 반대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 홍대 공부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가는데 너 거기서 못 버틴다.
음, 음,
그래, 그러면 내가 더 공부할래 이러고 입시까지 같이 했어요.
음.
그렇게 준비를 해서 이제 홍대를 들어가게 됐어요.
졸업은 언제 하셨어요? 네.
22년도에 졸업을 했는데 막학기 때는 그 조기 취업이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취업해서 그때 인턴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공부와 일을 같이 병행했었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학교 다니면서 취업을 준비해서 바로 인턴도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건 어떻게 준비를 하셨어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인턴으로 들어가야겠다 생각해서 네, 막학기 때 인턴을 지원했는데 또 홍대라고 또 엄청 높은 회사를 지원했는데 안 받아주더라고요.
아, 네.
<laughs> 경력이 없다 이런 걸로 안 받아주더라고요. 그래, 그럼 경력을 쌓아야겠다 싶어서 낮은 회사로 지원을 해서 돼서 거기에서 경력을 쌓고 거기에서 인턴 과정을 마치고 정규직으로 그 중견기업으로 이직했어요.
음, 네. 음, 네. 다니시는 또 그렇게 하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먼저 경력 쌓고 그걸 발판 삼아서 더 좋은 데로 가는 거.
네. 네. 처음에는 나를 받아주겠다는 데가 있으면 그냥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고 그때는 페이가 덜 되더라도 내가 이거 경력을 쌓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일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였냐면요. 제가 그 작은 회사에서 인턴을 일할 때 너무 부족한 사람이었었는데 거기에서 갈고 닦고 갈고 닦고 하다 보니까 지금의 좋은 회사에서 또 이렇게 잘 자리를 잡아가는 거거든요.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부족할 때는 자기 자신을 알고 배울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저도 100% 동감해요.
네.
<laughs> 시간 지나고 나면은 그때 배운 게 다 써먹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보미님한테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거든요. 옷 잘 입는 팁 같은 거 있어요? 뭐 이렇게 좀 입어야지 예쁘다 이런 거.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상의를 만약에 길게 입으면 밑에는 숏하게 입어요.
네.
그게 비율이 좋게 보이거든요.
아, 그쵸.
롱드레스 같은 건 길게 입는다라고 하면 발목까지 길게 입거나 짧게 입으면 아주 짧게 입어요.
음, 확실하게 길건 확실하게 짧게.
네, 네, 네.
애매한 게 없구나. 네.
미디 정도로 입으면 비율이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저는 미디를 잘 입거든요.
아, 그리고 컬러를 고를 때 그 해 트렌드 컬러를 많이 입어주는 편이에요.
<laughs> 네.
트렌드에 좀 민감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네, 그 해 트렌드 예를 들어서 핑크색이 너무 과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밑에 좀 무색으로 블랙으로 간다거나 그러니까 밑에는 좀 과하지 않게 포인트를 딱 한 부분에만 주는 거죠.
음. 아, 네. 네. 지금 약간 입으신 것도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위에는 좀 화려한데 밑에는 좀 심플하게.
네. 네, 맞아요.
그쵸?
그리고 풀 세팅 할 때 뭐 액세서리, 가방, 신발까지 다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 입을 때 절대 세 가지 이상의 컬러를 섞으면 안 돼요.
오, 네.
<laughs> 이제부터 색동을 주제로 잡아서 이제 저의 브랜드 컨셉을 잡아가려고 하거든요.
<laughs> 네.
색동 원단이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컬러 중에 제일 예쁜 컬러들을 모아놓은 컬러가 색동 컬러라고 생각해요.
네. 저 예뻐요, 되게.
네.
다채롭고 너무 예뻐요. 그럼 디자인 영감은 어디서 받으신 거예요?
원래는 대학교 때부터 정체성에 혼란이 올 때가 있었어요.
어.
나는 어디 사람일까? <laughs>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해야 될까?
음,
이런 정체성의 혼란이 왔을 때가 있었는데 역사 과목을 들으면서 아, 우리는 같은 역사를 공유하고 있고 우리는 한민족이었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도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그러면 나는 남과 북을 공유하고 있는 역사를 갖다가 나의 패션의 그런 컨셉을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3학년 때 했었어요.
음. 그러면은 그때부터 좀 내 브랜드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야겠다라는 거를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네. 그리고 또 퓨전 한복을 선택했던 이유가 서양 복식은 계속 날로 날로 발전해 가는데 왜 한국 복식만 멈춰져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한국 사람으로서 뭔가 나라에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내가 한국의 복식을 발전시키겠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오, 오, 멋있다. <laughs> 혹시 그럼 디자이너 중에서의 약간 롤모델 같은 분 있어요?
있어요.
누구예요?
저 샤넬 수석 디자이너 칼 라거펠트.
칼 라거펠트.
칼 라거펠트의 서울에서 그 패션쇼 했던 그 패션을 보면요.
네.
색동으로 옷을 만드셔서 패션쇼를 하셨었는데 우와, 진짜 너무 그분 취지가 한국을 알리는 거였대요.
오, 그쵸. 오, 멋있다.
네, 외국인도 한국을 알리겠다고 이렇게 멋있는 작품을 만드는데 이제 내가 해야겠다.
맞아. 칼 라거펠트 같은 그런 분이 되어주세요, 꼭.
네,
네, 한국의 <laughs> 칼 라거펠트가 돼주세요, 진짜.
좋아요. 네.
오늘 진짜 보미 씨한테 많은 디자인 관련된 거, 또 브랜드 운영하시는 거 너무 많은 정보를 잘 들었고 열정이 너무 가득하셔가지고 앞으로가 너무 기대되거든요, 저는.
감사해요.
앞으로의 또 막 생각하시는 그런 목표가 있으신가요?
되게 열심히 해서요. 제 브랜드가 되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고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디자이너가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나중에는 이제 판문점에서 통일이 된다라고 하면 북한 모델분과 여기 모델분들이 제 옷을 입고 패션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오. 합동 패션쇼. 지금 약간 닭살 돋았어요, 진짜.
네. 오, 진짜 저도요.
진짜 닭살 돋았어요. 북한 사람들이 모델하면 너무 진짜 뭉클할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그런 날이 오기를 진짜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